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의 할 게임은 쿠키런 킹덤입니다. 오늘은 뽑기를 해볼 거예요. 그동안 저는 많이 모았습니다. 이제 진짜로 뽑기 할 차례가 왔네요. 갑시다. 아, 어? 겁나 좋은 거 나왔네요, 여러분. 어, 뭐야? 아, 어, 표마. 아, 어, 뭐야? 왜 이렇게 자, 좋은 것만 나와? 조각으로. 완품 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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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들레. 오, 홀리베리! 오, 오, 와우. 오, 와우. 아, 에크리.
겨울을 헤쳐온 전우와 함께라면 누구한테든 안전.
얘는, 아, 얘 좋은, 좋은가요? 댓글로 달아주세요.
내가 제일 먼저 도착했다.
이때 이벤트 할 때는 안 나왔더니 드디어 나왔네.
강한 힘일수록 무겁게 휘둘러야 하는 법.
왜 계속 나오냐? 뭐지 얘는? 아, 왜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더라.
명 받들겠습니다. 홀리베리 왕국을 위하여.
어, 어, 그래. 단복! 아, 안 좋아. 아니. 이거 한번 뽑아볼게요. 제발, 아. 어? 오케이. 음.
기사로서 빛의 인도하심을 따를지니.
오, 휘낭시에. 휘낭시에. 좋아요. 오!
어, 어, 음, 음, 음. 단복, 휘낭시에, 체리, 초월, 용사 초월, 조각, 조각, 조각. 어, 완품이구나. 조각, 완품, 안 좋은 거 뽑아볼게요. 음, 이게 나왔네요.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뽑아봅시다. 어, 오! 오! 어? 어? 네, 여러분 다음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